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. 안녕하세요. 전 가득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생겼어요. 진짜 농구도 잘하고 키도 저보다 작지만 귀여워요. 사과머리 했을 땐 더 귀여워서 심쿵. 진짜 제가 걔가
아, 내가 귀엽지.
라고 말해서 일부러 표정을 찌푸렸는데 그 남사친이 씩 하면서 웃는 거 있죠? 그때 송곳니도 작아서 귀엽했습니다. 친구들은 라고 말해서 마음이 슬펐지만 그 남사친이 라고 말해주는 거 있죠.
야, 내가 가득개는 그럴 리가.
피구했을 땐 제가 공을 맞아서 안경이 부러졌던 적이 어쨌든 공이 무서워서 남사친 뒤에 쫄았었는데 남사친이 걱정하지만 내가 지킬게 라고 말해서 심쿵했습니다. 피구 공부 진짜 못하는 게 없어요. 걔랑 사귀고 싶은데 어쩌죠? 저 안 좋아한다면 어떡해요? <laughs> 걔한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